감사합니다. 감사. 7월은 맥추 감사 절기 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천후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감사가 해야 될 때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가르쳐서라도 감사할 수 있게 해야 됩니다. 부모님의 은혜를 받고 사는 자녀가 부모에게 감사할 줄 모른다면 그 자녀에게 다가가서 감사를 이렇게 많은데 왜 부모에 대해서 감사하고 고마움을 못 느끼느냐 라고 하는 인성적인 교육 차원에서라도 가르쳐 줘야 되듯이, 우리가 받은 은혜가 놀라운데도 우리가 그 은혜를 가슴속에 감겨가지 못하고 산다면 이것 또한 역시 우리가 감사를 해야 되지 않겠냐. 물의 원리를 이렇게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수돗물을 불신합니다. 그래서 뭐 에비앙을 사 먹고 또 뭐 삼다수를 먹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뭐 이름을 밝혀서 여러 가지인데 그 물들이 다 좋아요. 정수된 물이고 세계적으로 공인된 그런 생수의 물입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까, 조사를 해보니까 여러 세계 각 나라 물들, 우리나라에서 파는 생수 물들을 종합해서 이렇게 컵에다가 따라 놓고 어떤 물이 제일 맛난 물이냐, 어떤 물이 제일 우리 몸에 건강한 물이냐 라고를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마시는 사람마다 무슨 물인지는 모르고 마셨지만 제일 첫 번째가 수돗물이었다는 거죠. 하리수인가 아리수인가 하여튼 안 먹어봐서 모르시는가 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좋은 수돗물을 마시면서도 고마움을 못 느꼈단 말이야. 그죠? 고마움을 못 느끼고 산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큰데 이 너무나 큰 은혜를 우리가 감사하면서 살아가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는 두 가지, 특히 첫째는 자발적인 감사가 있고요. 두 번째는 종교적 감사가 있어요. 자발적인 감사는 뭐냐? 그동안 지켜주신 은혜 마음속에 우러나와서 하는 감사입니다. 자발적인 지켜주신 은혜를 감사. 종교적인 감사는 뭐냐? 어김없이 그저 뭐 7월 달에 뭐 맥추 감사절이 있고 11월에 추수감사절이 있으니까 그저 감동이나 고백은 전혀 없이 그저 때가 되어서 어쩔 수 없이 그저 하는 그런 감사. 그래서 오늘은 오늘 보니까 봉투 나눠주고 보니까 다음 주에 맥추 감사 헌금을 드리라는가 보다 하고 드려지는 차원.
그래서 이것을 좀 제대로 좀 알고 하나님이 받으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기 위해서는 기도하는데 마음속에 막 이런 생각이 탁 떠오르더라고요. 5가지 이상을 감사의 내용을 적다 보면 진정한 감사가 우러나오는 마음으로 드리지 않겠냐. 이런 마음이 막 기도하는데 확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5가지 이상을 한번 기록해 보자. 이런 차원에서 여러분에게 칸을 만들어 놓았어요. 좋죠? 쓰기가 힘들어요. 5가지 이상 감사 못 써요. 어떤 분은 이런 감사도 나오겠죠. 그래. 비록 남편이 수입은 작아도 그저 남편이 나를 사랑해 주는 남편 만나서 감사하지. 어떤 남편들은 보면 수입은 많은데 맨날 맞고 사는 아내가 있는데 나는 우리 남편이 그렇게 잘해줄 수가 없고 그렇게 행복해져. 비록 수입은 작아도 얼마나 감사해. 여러분 선택하라면 어떤 걸 선택하겠어요? 매 맞고 사는 남편한테 내 맞고 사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돈을 많이 주고. 아니면 전혀 안 맞고 행복하게 해주고 비록 작아도 웃음의 꽃이 피고 이런 가정을 원하십니까? 우리는 날마다 감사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한 크리스찬 가정에서 부자가 저녁 식사를 같이 하면서 대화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께 말합니다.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저를 위험한 지경에서 지켜줬습니다. 차를 몰고 가다가 제가 잘못 운전하는 바람에 길에서 벗어나가지고 막 두 바퀴가 막 굴렀는데요. 아무런 큰 상처가 나지 아니했어요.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지켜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하는 말이, 그래, 참 감사하구나. 그 위험에서 이렇게 두 바퀴가 굴렀는데도 너희 몸 하나도 상하지 않게 감사하니 참 그렇게 감사할 일이구나. 그런데 아들아, 나는 너보다 더 감사한 일이 있단다. 아버지 뭔데요? 그래, 나는 오늘 어디를 다녀왔는데 너처럼 차가 뒹굴지도 않았고 사고도 나지 아니하고 아무 탈 없이 집에까지 무사히 왔으니 너보다 얼마나 감사하냐. 할렐루야. 그런 말을 건네줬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병원에서 병이 나 무사히 퇴원하게 된 것도 감사하지만 병에 걸려서 병원에 가지 않고 살아간다고 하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더 감사할 일이다. 그말. 더 감사할 일이다. 어떤 사람은 부도가 났는데 기적적으로 희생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고 말합니다. 물론 희생됐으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하지만 부도가 나지 않았다고 하면 이건 더 감사할 일이라 그렇게 봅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줬고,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것이 너무 많음에도 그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불평은 불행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감사는 행복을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 지속적인 감사는 행복이 계속 머물 수 있도록 만들어 준다는 사실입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잎사귀가 싱싱하고 줄기는 하늘로 거침없이 쭉쭉 뻗어 올라가며 마침내 많은 열매를 주렁주렁 맺으듯이 사람도 그런 삶을 살아가야 바로 복 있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바벨론의 압박한 그런 상황, 공격이 막 계속 몰려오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내용을 여기서 엿볼 수가 있어요. 하박국은 불의와 비극적인 생의 모순들을 다른 관점에서 보았어요. 뭐냐? 바벨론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농작물과 가축을 멸절시켰어요. 그런데 하박국은 이러한 엄청난 극한 상황 속에서라도 하박국의 마음속은 그래도 즐거워해야겠다. 그래도 즐거워해야겠다. 하나님은 하박국의 힘이시고 모든 것이었어요. 하나님의 선한 뜻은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과 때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도 어떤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어떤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극한 환난 속에서도 감사해야 돼요. 오늘 16절 보니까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박국이 몹시 두려워 떠는 모습을 여기서 읽을 수가 있잖아요. 하박국이 바벨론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심판에 앞서 닥치게 될 환난이 얼마나 엄청난가를 체험으로 그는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홀로 이스라엘 백성을 압제와 고통으로부터 효과적으로 구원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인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하박국은 무리가 치러 올라오는 그게 문제예요. 많은 무리들이 막 치러 올라온다. 이런 모습을 목도하면서도 하면서 물론 큰 고통이 그에게 닥쳐왔죠. 큰 고통, 압박은 뭐 이루 말로 다 할 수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만한 사항은 이런 하박국 선지자가 이 극도의 아픔에도 불구하고 이 고통스러운 비극적인 상황에 직전에 와 있는 이런 위기감에 처해 있는 상황을 좀 경험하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견디면서 기다리는, 하나님이 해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그때를 기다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릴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여유로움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조용히 참고 기다리는 믿음의 위대성입니다. 기다리면 경제적인 압박으로 인해서, 자녀들 문제로 인해서, 압박으로 인해서, 때로는 여러분 가정의 여러 가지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의 압박으로 치고 올라온다 할지라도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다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방패가 되어 주시는다고 하는 사실. 고려시대에 여러분 잘 아는 박정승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에게는 노모가 한 분 있었는데 당시 풍습이 뭐 있었냐? 고려장으로. 고려장이 뭔지 들어봤죠? 고려장을 할 수가 없어서 이웃 몰래 어머님을 집에 숨겨서 그 어머니를 봉양을 했습니다. 들키면 야단나는 거예요. 그때는 노인이면 고려장으로 산채로 갔다가 버려야 하는 그런 상황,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효성이 얼마나 지극한지 어머니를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온 이웃에 몰래 숨겨놓고 봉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정에서 큰 일이 생겼습니다. 무슨 일이냐? 중국에서 사신들이 왔는데 똑같이 생긴 두 필의 말을 끌고 와서 그 중에 말 중에서 하나가 어떤 말이 어미의 말이고 어떤 말이 새끼의 말인지 가려내라고 하는 거예요. 가려내달라는 거예요. 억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억지 요구를 해서 대답을 못하면 그걸 기회로 삼아서 벌을 내리고 싸움을 걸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만일 이 문제를 풀지 못하면 국가적인 그야말로 망신을 당하게 되어 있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어요. 조정에서는 매일 회의를 열고 어떤 것이 새끼냐, 어떤 것이 어미냐, 묘안을 짜보았는데 다 헛수고였어요. 어떻게 똑같이 생긴 말인데 키도 같고 모양도 같은데 어느 것이 어미고 어느 것이 새끼인지 도무지 분별할 수가 없었다는 사실이.
그런데 어느 날 박정승의 고민을 듣고 그의 노모가 묘안을 가르쳐 줬습니다. 야, 그게 무슨 걱정거리냐. 나처럼 나이 먹은 부모라면 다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우선 말을 하루 정도 굶겨봐라. 하루 종일 굶겨본 다음에 여물을 갖다 주어라. 그래서 여물을 갖다 주고 그 먼저 먹는 말은 틀림없이 새끼 말일 것이고 나중에 먹는 말은 어미 말일 것이다. 이걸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조정으로 나가서 중국 사신 앞에서 어머니의 충고대로 말을 하루 종일 굶겼다가 어미 말과 새끼 말을 끌고 나와서 여물을 먹게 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중에 말 하나가 덥석 달려들어서 여물을 먹어치우는 거예요. 그리고 한 말은 뒤로 물러나서 새끼가 먹도록 허락을 했답니다. 박정승이 먼저 먹는 말을 보면서 아, 이것이 새끼고 뒤로 물러난 것이 어미였다 라고 말을 해줬어요. 어미는 새끼를 제쳐놓고 먼저 먹을 수가 없어요. 중국 사신이 얼굴을 시뻘개지고 감탄을 했습니다. 도대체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이걸 알아차렸느냐는 거예요. 어떻게 알아낼 수 있느냐는 거예요. 그것은 노부모의 지혜였습니다. 결국 중국 사신은 고려인의 지혜에 탄복하고 이제 본국으로 돌아갔어요. 그제야 박정승은 지혜가 자신이 몰래 모셔왔던 어머니에게서 나왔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머니를 잘 공경하다 보니 국가적인 위기에서 모면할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어머니에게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임금은 그 많은 신하들도 풀지 못하는 문제를 그 노모가 풀었다는 사실 앞에 노인의 지혜에 탄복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고려장이라고 하는 악습을 다 폐하라, 그런 명령을 내렸다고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어른들의 말씀을 잘 들으면 이와 같이 복을 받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혜가 바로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인생은 누구나 바벨론처럼 힘들고 때로는 어렵게 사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이 전쟁이고 어쩌면 바벨론과 같은 존재와 세력들이 여기저기 막 많이 깔려 있습니다. 계속 생기고 위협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사업과 국가 간의 모든 면에 있어서 경쟁을 넘어 전쟁을 방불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런 전쟁에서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누구겠습니까? 오직 한 분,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사실.
우리를 인생 전쟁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가진 것이 없어도 감사해요. 17절 보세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이 말은 뭐예요? 없는 게 너무 많아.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열매도 없지요, 소출도 없지요, 먹을 것 없지요, 양도 없지요, 소가 없어도 뭐라겠어요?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하리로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없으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상식이지만은 믿음은 상식을 초월하고 뛰어넘는 반전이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의 위대한 신앙이 이 시적으로 너무나 잘 표현해주고 있잖아요. 바벨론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농작물과 가축을 멸절시켰습니다. 모든 걸 약탈했습니다. 그야말로 큰 상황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마치 욥과 같이 자식 10남매 잃고 재산 잃고 아내가 도망치고 친구들이 자기를 모욕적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여호와로 인해서 취하실 자도 여호와시요 주신 자도 여호와신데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로 찬송으로 승화시킨 것처럼 하박국 상황도 그와 다를 바가 없는 상황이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한다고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건강한 신앙이고 믿음인 것입니다. 좋을 때만 감사하고 좋을 때만 하나님 섬기고 좋을 때만 그저 일하고 이건 누구든지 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나 같은 죄인이 무엇이간 니처럼 사랑해서 구속해 주신 그 구원의 은총이 가장 큰 축복인 것을 날마다 알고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고 하는 거, 병원 가지 않냐고 수술을 들여서 수술하지 않고 이마치 살 수 있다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지키심과 돌보심과 인도하심을 가슴으로 느끼면서 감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바로 건강한 신앙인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라도 완벽하게 갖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불평한 사람은 평생 불평하면서 살다가 죽습니다. 불평은 불신앙이고 불행인 것입니다. 불평은 저주의 일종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있는 것과 주신 것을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베풀어 주신 걸 생각하고 세어보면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그래서 감사한 사람은 평생 감사하며 살다가 죽습니다. 감사는, 따라합시다. 감사는 신앙이고 행복이다. 신앙이고 행복이다. 주위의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감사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풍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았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찬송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감사합시다. 여기 18절 19절 보니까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러면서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을 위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아멘. 하박국이 생존권이 그야말로 박탈될 정도의 현실적인 위기에 빠져서라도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신앙을 나타낼 수 있었던 것은 뭐냐? 한마디로 말하면 이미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의 모든 상황은 급격하게 변합니다. 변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한 내용이 있습니다. 변함없이 주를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박국은 전쟁과 침략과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구원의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끝까지 감사했어요. 사람이 위기를 만나면 하나님을 떠나고 멀어지지만 하나님을 보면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모든 위기를 극복하게 되고 위기가 기회가 되고 축복이 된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감사하면 모든 위기를 이기지만 감사와 은혜를 잊어버리면 모든 위기는 다시 내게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 개인이고 가정이고 가족이고 신앙의 위기가 찾아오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은혜 우리 기억합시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기억합시다. 그리고 보답합시다.
이거 한 가지만 해도 감사할 일이잖아요. 내가 만약에 다른 종교인은 없으니까 여기서 하는 말이에요. 녹화한 사람은 없겠지만 내가 불교를 믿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내가 유교를 믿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내가 다른 죽어있는 신을 섬겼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살아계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특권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으면 어떡할 뻔했냐 그 말이에요. 이건 억만금보다 바꿀 수 없는, 비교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축복이지 않습니까? 가장 큰 은혜, 가장 큰 놀라운 축복이 뭡니까? 예수 믿어 구원받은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은혜 잊어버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지난해 필리핀에 큰 태풍이 불어닥쳐서 수많은 사람이 죽고 한박 동네가 폐허가 돼버리고 도시가 그냥 폐허돼버렸어요. 인생 태풍은 이와 같이 예기치 않는 순간에 누구에게나 몰려옵니다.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감사하면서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극한 환난 속에서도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하나님을 믿고 감사할 수 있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저 감사, 감사. 나 같은 것이 무엇인데 부족한 나를 이렇게 하나님이 살펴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 얼마나 감사한지, 늘 감사가 우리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는 삶이 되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평안한 하루가 되며 놀라운 기적적인 은혜가 교회와 우리 온 성도들 가운데 강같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